동성애 이미 존재하는 것을 누가 찬성하고 반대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해요. 맞죠, 여러분? 네! 그리고 대통령의 역할은, 정치인의 역할은 그 사람이 장애인이든 또 비장애인이든 여성이든 남성이든 아버지가 부자든 가난하든 지방 출신이든 또 성적 지향을 어떻게 갖든 우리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차별 없이 인권과 자유를 누리는 공동체를 만드는 거, 그것이 저는 대통령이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, 여러분? 네! 우리 앞에 우리 성신여대 성소수자 모임에서 나와 계신데 크리스탈 힘찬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. 이제 우리 대한민국도 바뀌어야 됩니다. 바뀌어야 됩니다. 내 존재 자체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차별받고 내 존재 자체가 멸시되고 이런 삶을 산다고 생각할 때 어떨 것 같습니까, 여러분?
사람이 사람을 사랑하는 게 어떻게 죄가 될 수 있습니까?
그렇습니다. 우리, 우리 그 주한미군 부사령관이 그분이 레즈비언이에요. 그분이 여기 들어올 때 누구도 그 사람한테 손가락질 하나 하지 않았어요. 그 사람이 누구와 사랑하는가에 대해서 손가락질한 사람 없어요. 그리고 미국 대통령은 자랑스럽게 이야기했어요. 어? 제가 안철수 후보한테 물어볼 거예요. 그 자랑하는 와튼스쿨, 와튼스쿨 출신이라고 자랑하잖아요. 그 와튼스쿨 스쿨에서는 성소수자를 위한 그런 퍼레이드 축제 다 있어요. 거기 가보셨는지 제가 한번 물어보려고 그래요. 제가 존중하는 것은, 제가 존중하는 것은 우리 성소수자들의 인권과 자유예요. 저도, 저도, 어, 카톨릭이에요. 제가 믿는 하느님은 생명체 모두는 그 누구라도 존중받고 사랑받을 권리가 있다. 그게 제가 믿는 하느님이에요.
아, 맞습니다. 아멘 뭐야. 거의 교회 수준이야.
여러분들, 이제 우리 대한민국 오로지, 오로지 돈이면 다 된다는 생각, 오로지 돈의 논리만 판을 치고 생명과 인간의 존엄성과 노동의 가치와 환경 생태 지속성 이런 거 다 묵살되어 온 육십 년 대한민국 역사를 바꿔야 됩니다. 저 심상정은 대통령 되는 것보다 더 큰 욕심이 있습니다. 저 심상정은 정권 교체보다 더 큰 꿈이 있습니다. 바로 이 육십 년 승자 독식 성장 만능주의 대한민국의 노선을 대전환하는 겁니다, 여러분.